안녕하세요. 수노 에이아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수노는 많이들 아실 텐데요. 아이들이 자신이 즐거운 노래를 직접 에이아이로 만드는 노래입니다. 제가 그동안 작업한 노래들을 보면 재미있는 분수와 소규모 이야기, 그리고 뭐 우리의 순간, 나의 쉬는 하루 등 여러 가지를 만들었습니다. 만들 때는 당신의 노래를 설명해 주세요. 이쪽 칸에 최대한 자세히 쓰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비 오는 날 아이들이 학교를 등교하는데 친구들과 옹기종기 색색깔의 우산을 쓰고 등교하는 모습이라고 써보겠습니다. 그럼 여기에 플러스 오디오와 가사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오디오, 뭐 가사 이런 거 추가할 수 있고요. 아예 자, 방, 방금 만들다를 눌러도 노래가 만들어집니다. 하지만 가사를 직접 입력하실 수도 있어요. 가사를 예를 들어서 뭐 빨주노초 파남보 우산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또 가사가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입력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노래 제목도 마찬가지죠. 아이들과 처음에는 단순한 노래로 이제 어느 정도 정보를 제공한 다음에 영감, 영감 부분에는 자, inspiration이라고 해서 이게 노래의 버전입니다. 뭐 케이팝으로 해서 만들다를 눌러주면 이제 에이아이가 알아서 노래를 만들어줍니다. 저는 보통 모듬별로 노래를 만들고 이 노래를 직접 다 같이 감상하고 가장 인기 있는 노래를 다 같이 불러보면서 수업을 마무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저처럼 수학 시간에 쓸 수도 있고 국어 시간 동시에도 활용이 가능하니 많이 활용 바랍니다. 단 주의할 점은 만드는데 크레딧 제한이 있습니다. 제한이 있기 때문에 무작정 여러 번 만들기보다는 모둠에서 한 명씩 아이디를 돌아가면서 만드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